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software, free, user manual, 사용자 지침서가 되겠죠. user manual, 사용자 지침서. 아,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instruction 하면 지침이 되겠죠, 역시. instruction, 지도, 지침, 안내, 뭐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겠죠. valuable은 가치 있는 이라는 뜻이고요. guidance 하면 지도가 됩니다. guidance가 돼서 지도. medical 의학의, genetic 유전적인, 유전의라는 뜻이 되겠죠. Public exposure 노출이 됩니다. 대중의 노출이 됩니다. exposure이 돼서 노출. Undoubtedly 의심할 바 없이. legal하면 법적인, ethical 하면 윤리적인이라는 단어 뜻이 되겠죠. 넘어갑니다. 단어가 어려운 건 별로 없네요. sequence가 돼서 순서가 됩니다. sequence가 돼서 순서란 뜻도 되고 순서를 밝히다란 뜻도 되고 순서를 배열하다란 뜻도 되고 밝히다. 동사 명사 뜻 다 되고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어가 그냥 괜찮네요. 일 분 안에 바로 발음으로만 외워주시고 문제 풉니다. 전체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이기 때문에 키워드 키워드 두 개가 나오고 일 번 문장에 키워드 키워드 나왔다가 이 번에 갑자기 다른 키워드가 나오면 얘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을 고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글의 흐름과 관련된 문장은 무조건 키워드입니다. 얘는 예, 로직으로 풀어야 되는 전형적 패턴의 문제입니다. 자, 오래된 조크가 가듯이, 즉 오래된 농담이 말하듯이 소프트웨어는 공짜야. 근데 사용자 지침서는 만 달러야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소프트웨어와 대립각을 얘기할 것 같죠? user manual의 관계입니다. 얘는 free인데 얘는 만 달러나 되니 비싸네요.
이 두 개가 무슨 관계인지 볼게요. But it's no joke. 이거 농담 아니야. 그러나 에, 한 커플 네, 두세 개의 아주 high profile company가 돼서 높은 profile 회사들은 만든다. 그들의 사는 것을, 즉 돈을 번다. 뭐 하면서? 지침을 팔므로써 그리고 paid 지불된 지원을 함으로써. 어, 네. 그들의 사는 것을 뭐로 만드냐면 네, 지침을 파는 것과 지불된 네, 지원으로 만들면서 자, 공짜 소프트웨어를 위해서. 잘 나가는 회사들은 이 free software예요. 소프트웨어는 공짜인데 뭐를 돈을 뭐로 돈을 버냐라고 얘기하면 instruction을 팔게 됩니다. 내가 어떤 지침, 지시서, 그 다음에 지불이 된 독자들이 고객들이 지불해요. 저도 계속 지원해 주세요라는 support 가지고 예, 운영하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거는 십 년 전만에 잘 모르는 내용인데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아시다시피 어떤 뭐 디자인 tool을 제공을 하잖아. 그럼 디자인 tool은 이 소프트웨어는 공짜야. 아무나 쓰세요라고 얘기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를 가지고 어떤 게 더 프리미엄 효과를 내고 내가 이거 갖고 어떻게 관리를 해주고 이거 갖고 여러분들이 마케팅에 어떻게 쓰고 이런 거를 통해서 돈을 번다고요. 이 free software를 통해서 일단 무조건 이 회사에 유입시키는 거예요. 공짜니까. 그런 다음에 거기에 대한 지침, 지도, 교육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코드의 복제는 단지 몇 비트가 되는 코드의 복제는 공짜가 됩니다. 그렇다면 소프트웨어 쪽입니다. Copy of code는 공짜입니다. 이 공짜 코드의 라인들이 값어치 있게 됩니다. 너에게 오직 뭘 통해서? Support와 guidance, 즉 유지, 지탱, 지도에 의해서만 가능해진다고요. 얘가 valuable 하려면 뭐 있을 때? 소비자에 대한 계속 지원이 있고 소비자들을 guidance 안내해주고 지침을 내려주고 인도해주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만 이 공짜 코드가 의미가 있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이 공짜 소프트웨어를 쓰게끔만 하고 끝나면 안 되지. 그러면 돈을 못 벌지. 그러니까 회사 망하는 회사들 특징이 여기까지만 딱 하는 거야. 근데 잘 나가는 회사들은 여기까지 연결을 잘 시키는 거야.
씨에스라 그러지. Customer Satisfaction. 소비자 만족에 대한 어, 아주 자세가 제대로 돼 있는 회사들이 잘 나가는 회사들이 되는 거죠. 많은 의학적, 유전적 정보가 이 루트로 갈 거야. 다가오는 몇십 년 안에. 자, 이제부터는 medical하고 유전적 얘기 나옵니다. Genetic information도 요런 거를 따라갈 거란 말은 처음에는 공짜로 뭔가를 다 주고 코드 같은 걸 공짜로 주고 거기에 그 다음부터 어, 이 유전자를 어떻게 써야 되고 어느 장소에서 어떻게 시기 적절하게 이용하셔야 되고 어디 아플 때는 이 유전자 정보를 보시고 이러한 guidance가 있어야 이제 돈을 벌게 되는 거겠죠. 지금 당장은 네, 와- 완전한 카피, 모든 당신의 디엔에이의 완전한 카피를 얻는 것이 얘가 주어가 되고 이다 매우 비싸죠. 그러나 곧 그것은 비싸지 않을 거래요. 카피본은 지금은 비싸도 마지막에 not expensive가 될 거란 얘기죠. 대중의 노출은, 사람들의 개인적 유전 정보에 대한 개인 노출은 의심할 법 없이 매우 심각한 법적이고 윤리적 문제가 왜 나오냐? 대중적으로 알게 하면 문제가 돼. 지금 이 얘기하고 있어? 아니잖아. 로직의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니잖아. 그냥 유전 얘기만 나오는 거지. 정답 삼 번. 여기까지 보세요. 여기까지 제가 다 왔기 때문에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자, 그 가격은 너무 빨리 떨어지고 있는 중이야. 그럼 그 가격은 무슨 가격? A full copy of all your 디엔에이가 되겠죠. 코드 가격. 그것은 만, 곧 백 달러가 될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내년에는 보험회사가 제공할 건데, 예, 순서도를 너에게 에, 공짜로 제공할 거란 얘기죠. 오른쪽으로 안 나옵니다. 당신의 순서도의 카피, 복자, 복제본은 아무것도 비용이 들지 않을 때 해석은 무엇이 그것이 의미하는지에 대한 해석과 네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 너의 염, 에, 염색 유전자를 위한 매뉴얼이 이 매뉴얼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여기 나왔잖아. 이게 제일 중요해. 뭐보다 이 해석이 중요하지.
마치 보물지도를 던져주고 야, 보물지도는 공짜인데 이 보물지도가 어디 있는지 안 가르쳐 줄 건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걸 해석할 수도 모르고 내가 이거 갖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쓰레기 휴지 조각이잖아요. 이걸 이용해 먹어야 되는데 이게 바로 매뉴얼이죠. 이게 바로 비싼 겁니다. 됐어요? 그럼 주제 문장은 앞으로 우리의 medical 의학 산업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유전적 정보는 뭐가 중요하다? 매뉴얼과 guidance가 비싸지는 시대가 될 거다라는 얘기죠. 이런 한낱 휴지 조각, 그냥 그림 이런 거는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아, 또 살짝 대입하면요. Logic map 그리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 이거 logic map 공짜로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안에가 이 서로 서로 이 단어와 이 단어가 얼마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이 logic map을 외웠을 때 다른 사람 앞에 가서 정말 거침없이 말할 수 있고 영어를 이해하는데 남들보다 훨씬 빨리 그리고 훨씬 정확하게 에, 이해할 수 있고 logic map을 통해서 다른 글과의 연계성과 다른 점을 단어만 보고 비교했을 때 빨리 될 수 있고 정확하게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매뉴얼들이 사실상 이 해석이 중요한 거지 logic map 이거는 아무것도 안 중요하지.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할게요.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하여튼 선생님을 딱 가르치면서 logic map이 딱 왔어. 그러네. 딱 똑같은 거네. 이거 그냥 logic map 여기 그리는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지? 근데 이게 어떻게 응용되는가가 어마무시했는데 나도 회사로 했으면 망하는 회사네. 그지? 이거를 매뉴얼을 잘 만들어갖고 사람들을 보고 싹 쓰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과정이 하나도 없었네. 아우, 자꾸 지금 계속 자괴감 드는데. 아, 근데 뭡니까 이거? 갑자기 뭐 지문 지문 해석해 주다가 자괴감 들고 난리죠. 그죠? 네. 문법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Become 다음에 형용사 써야 되겠고요. 불완전 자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 없어. 별거 다 하네. 그지? A lot of 다음에는 information이 나왔기 때문에요. 많은이란 뜻일 때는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 a lot of 많은, lots of 많은, a great deal of, a great amount of 많은이란 뜻이에요. Much까지. 뒤에는 셀 수 없는 단수 명사가 나온다.
문법은 뭐 나올 포인트가 없네요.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냥 주어하고 동사 쓴 거예요. 그 다음에 and 다음에 주어 동사를 병렬 구조시킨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도 써요. What it means, what you can do. 무엇을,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주동이 계속 연달아 가고 있죠. 간접 의문이 쓰였고요. What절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여기 목적어가 없습니다. 여기 뒤에 목적어 없고 how는 뒤에가 이렇게 완전해야 됩니다. How to use it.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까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서 이렇게 쓰면 틀려. How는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 이렇게 목적어까지 있어야 돼. 여기까지 꼭 알아놔. 여기까지 볼게요.